팔월 말부터 이 띠는 돈이 미친 듯이 들어옵니다. 모든 빚을 청산할 가능성이 있는 흐름을 꼭 잡으세요. 복주머니를 두 번 눌러 행운 받아가세요. 오늘은 정말 중요한데 놓치면 후회할 흐름을 말씀드려요. 팔월 말부터 돈이 마치 폭포수처럼 쏟아져 들어오는 띠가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말부터는 돈의 흐름이 전혀 다른 속도로 돌아가기 시작해요. 특히 몇몇 띠들은 미친 듯이라는 표현도 부족할 만큼 현금과 계약 기회가 몰려들어요. 팔월 말은 절기상 처서를 지나 백로로 향하는 길목이에요. 양기가 땅속으로 내려가며 금의 기운이 힘을 얻어 그동안 멈춰있던 재물의 물꼬가 확 열려요. 상반기 동안 준비만 하고 실행을 미룬 사람, 손해를 봐도 참고 버티며 흐름을 기다린 사람, 금전 문제보다 사람과 신뢰를 먼저 챙긴 사람, 이런 분들에게는 그동안의 시간과 신뢰를 현금으로 환산하는 달이 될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말부터 미친 듯한 재물 흐름을 가장 강하게 받는 띠는 바로 용띠, 원숭이띠, 쥐띠, 닭띠입니다.